다섯 분이신데, 아, 진짜 어둡게 나온다. 근데 소개 한번.
인천에 사는 19살 김도균이라고 합니다.
아, 모델이 꿈인가요?
네, 모델이 꿈입니다.
아, 여기 패션쇼를 직접 본 거예요? 아니면,
직접 티켓 내고 들어가서 봤어요.
아, 기분이 어때요?
지금 기분이 재밌고 엄청 좋은 것 같아요.
아, 앞으로의 꿈도 변함없이 모델?
네, 변함 없을 거예요. 쭉 모델 준비할 거예요.
아, 알겠습니다. 혹시 뭐 모델이 본인이 되고 나서 본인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?
네. 진짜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면 다 될 수 있다고 그렇게.
알겠습니다. 다음 분 인터뷰. 아, 옷. 자, 미리, 야, 멀리서 해줄게. 자, 키 크다. <clears throat> 자, 자기소개.
서울에 사는 19살 박종인이라고 합니다.
아, 쇼 직접 보고 오신 것 같은데 안 봤어요?
쇼 안 봤어요.
<laughs> 아쉽지만 혹시 올해 유행할 것 같은 봄, 여름 스타일이 있다면?
그 화이트 튀는 패션.
아, 그래서 화이트를 입었구나.
엄마, 나 치킨 먹고 왔어.
본인의 꿈이 있다면?
패션쇼 한번 서보고 싶어요.
아, 변함없이 이제 모델의 길을 걷겠다.
완전 그런 모델 쪽은 아닌데 한 번쯤.
예, 생각을 하고 있다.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나보다 키 크신 분. 자, <laughs> 예, 자기소개 한번 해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시흥시에서 사는 양채원이라고 합니다.
아, 멀리 왔네요. 나이가.
19살입니다.
아, 오늘 입은 전반적인 컨셉 뭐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?
저요, 그냥 눈에 보이는 거 입었어요.
아, 이거저것 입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눈에 띄게 됐다. 아, 본인의 꿈이 있다면?
저 모델이야.
아, 혹시 올해 쇼 보셨죠?
네.
<clears throat> 어떤 게 유행할 것 같아요?
무지갯빛?
무지갯빛? 추천하고 싶은 컬러가 있다면?
저는 보라색?
보라색. 더 하나는 더 없고요.
파랑색?
오케이. 혹시 뭐 만약에 본인 모델이 되고 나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?
꿈을 잃지 말고 열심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자, 아, 반갑습니다. 여신인 줄 알았어요. 자, 본인 소개해 주신다면?
저 시흥 사는 19살 김한빛.
아, 본인의 쇼 보고 오셨나요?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?
되게 다양하고 흔하지 않은 옷들을 볼 수 있게 돼서 영광이에요.
그중에서 쇼를 보면서 실질적으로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몇 벌이나 되는 것 같아요.
한 네다섯 번 되는 것 같아요. 반 이상은
아, 나머지는 입기 조금 힘들다.
아니, 저가 또 키가 작고 그래서 나는
저도 똑같아요. 예, 그래서 혹시 뭐 유행할 것 같은 컬러나 스타일이 있다면?
저는 아무래도 작년에 파스텔 톤이 유행했기 때문에 아마도 좀 진하고 그런 컬러가 유행하지 않을까 싶어요.
추천하고 싶은 컬러가 있다면? 버건디. 아, 알겠습니다. 본인의 꿈이 현재 뭐예요?
저는 패션 디자이너 겸 쇼핑몰 CEO.
아, 혹시 그게 이루고 나서 본인에게 해줄 말이 있다면? 아, 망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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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채무자가 찾아올까봐 이제 말 못하겠다, 그런 거 아니고.
그냥 열심히 한 만큼 성공하게 돼서.
알겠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